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비스티 막공 인사 MC를 맡게 된 조훈이라고 합니다. 관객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하나의 공연이 올라가기 위해서 백스테이지와 로비에서 열심히 애써주시는 많은 스태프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대표로 감사 인사를 전하려고 하는데요. 뮤지컬 비스티의 성종환 작가님, 이헌재 대표님, 이성원 연출님, 홍정희 작곡가님, 임세영 음악감독님, 김성경 안무감독님을 비롯한 무대팀, 조명팀, 음향팀, 의상팀, 분장팀, SN팀과 하우스, 티켓 운영팀을 비롯한 현장에 계신 모든 스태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먼저 인사드리고요. 또 작품이 올라갈 수 있도록 애써주신 리트모 K 뮤지컬 센터와 링크아트센터, 홍보마케팅 더웨이브, 제작사 주식회사 네오까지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저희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어서 소감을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제일 어리기 때문에 제가 먼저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비스티에서 이승호 역할을 맡은 조훈입니다. 오늘 출근하는데 3년 전에 이 작품 오디션 보라고 전화 받았을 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되게 하다 보니까 극장이었고 하다 보니까 공연이었고 하다 보니까 공연이 끝나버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처음 할 당시에는 되게 어려운 작품이다 라고 생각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하면서 회차를 거듭할수록 더 익숙해지고 편하기보다는 많이 좀 어렵고 조금 스스로 좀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많아지면서 3개월이 약간 길게 느껴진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은데, 엊그저께 집에서 편지 읽는데 5월 달에 편지를 처음 썼는데 벌써 8월이다, 계절 하나가 지나갔다라는 글을 읽고, 아, 정말 벌써 한 계절이, 얼마 전에 또 입추였잖아요. 그래서 한 계절이 또 지나갔구나. 연습 포함 공연까지 5개월 반, 6개월가량 되는 시간들을 형이랑 형들이랑 동생이랑 보냈다고 생각하니까 좀 또 시간이 또 엄청 금방 간 것 같은 느낌에 굉장히 좀 서운해지더라고요, 공연이 끝나는 게. 네, 저는 비스티를 해서 참 좋았고 참 많이 배웠고 무대 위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연기하는 형님들 보면서 정말 많이 반성하고 <laughs> 많이 생각을 할 수 있게 됐던 계기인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스태프분들 같이 공연해주신 형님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무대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열심히 할 테니까요. 네, 다음에 또 좀 뭐 또 한다고 하면 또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모 형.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뮤지컬 비스티에서 민혁 역할을 맡은 반정모입니다. 민혁이를 만나서 되게 좀 많은 감정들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형들한테 많이 까불기도 해봤고, 막 욕도 시원시원하게 막 해봤고, 객석에 계신 누나들한테 애교도 떨어봤고, 그러면서 정말 많은 감정들을 느껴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형님들이랑 같이 연습할 때는 잘 이렇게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공연하면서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형들이 너무너무 좋고 그 비스티가 정말 그 묘한 매력이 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 이렇게 호스트바에서 일하는 선수들이지만 그런 각자의 그런 마음들이 있고 또 그런 게 소통이 되지 않아서 벌어지는 일들이 참 마음이 아프고 그런 거를 매번 느끼면서 공연을 할 때마다 저도 마음이 너무 아팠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저희 공연을 위해서 노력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관객분들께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민혁이 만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 뵙고 싶고요. 형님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했다고 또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뮤지컬 비스티에서 알렉스 역을 맡은 송상훈입니다. 역할을 만난 게 저에게는 굉장히 큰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역할을 하면서 저를 정말 많은 저희 배우로서의 많은 자질들을 많이 성장시켜줬던 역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작품이 저한테는 굉장히 처음에는 많이 부담도 됐고 많이 긴장도 많이 되었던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작품이었고, 그리고 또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께서 이 역할을 너무 잘해주셔서 내가 이 역할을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이 부담감이 항상 제 어깨를 짓누르고 있었어요. 근데 그만큼 고민한 만큼 조금씩 저를 성장시켜 준 것 같은 작품이라서 이 비스티 정말 저에게는 너무 잊지 못할 저에게 항상 기억될 작품인 것 같습니다. 정말 3개월 동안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항상 무대에서 겸손하게 최선을 다해서 점점 성장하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사랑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비스티에서 준호 역을 연기한 정민입니다. 비스티가 참 저에게 다른 공연들하고 많이 다르게 정말 색다른 공연입니다. 저한테는 이런 류의 장르를 공연했던 적도 없었고, 그리고 이렇게 많은 상대 배역들을 거쳐가면서 초연, 재연을 계속했던 경우도 처음이었고, 매번 멤버들 많이 바뀔 때마다 정말 새롭게 또 다른 새로운 개츠비로 즐거움을 느끼면서 매번 공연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비스티 보이즈 때부터 공연을 했죠. 네, 근데 그 비스티 보이즈를 하면서 제일 좋았던 건 김종구라는 배우를 만났다는 거. <laughs> 이 공연에서 같이 이제 호흡을 맞추면서 처음 하게 됐는데, 그 세월을 같이 보내면서 지금 이 시간까지 같이 함께 오늘 또 막공을 이렇게 하는데, 아까 정말 마지막 장면 할 때도 짠 하더라고요. 뭔가 주마등화처럼 <laughs> 전에 있었던 일들이 다 스쳐 지나가면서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해갖고 비스티 이번에가 몇 번째인지도 잘 모르겠는데 <laughs> 예, 우리가 이렇게 또 막공을 한번 또 끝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뭔가 감회가 좀 새롭더라고요. 이번 비스티 할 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내가 과연 또 에이스로서 <laughs> 비스티에 또 등장할 수 있을까? 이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조건 하나였어요. 나는 김종구 배우 있으면 나도 하겠다고. <laughs> Only 그 조건 하나였습니다. 김종구 배우가 마담으로 있는 이상 나는 준호로 옆에 에이스로 남아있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즐겁게 마무리를 한 것 같아 되게 즐겁고 행복하네요. 지금 이 시간이. 그리고 새로운 극장에 와서 또 이렇게 많이 꽉 채워주신 거 보니까 우리 비스티 개츠비 친구들이 다들 열심히 잘해줬구나 하는 뿌듯함도 있고, 여러분들 오늘부로 개츠비 영업을 문 닫게 되는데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재현 역을 맡은 김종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비스티보이즈부터 비스티까지 올해가 10주년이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네, 뭐 아무튼 그랬대요. 올해가 10주년 됐고 저는 한 180회를 조금 넘게 공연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친구 말대로 정말 많은 배우들이, 그리고 기라성 같은 배우님들이 다 이 작품을 지나가고 그리고 유명해지시고 더 훨씬 더 빛나는 배우들이 되었습니다. 우리 정모 배우도 마찬가지고 우리 상훈 배우도 마찬가지고 그분들보다 훨씬 더 빛나는 배우니까 이 작품이 뭐 대단한 작품은 아니고 뭐 이 작품을 통해서 뭐 엄청나게 유명해지고 그러진 않지만 이 작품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역량을 갖고 있는 배우라면 어디 가서라도 뭐 전혀 뭐 기죽지 않고 뭐 훨씬 더 빛날 수 있는 우리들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각자가 갖고 있는 역할들이 워낙에 명확하고 강하니까 그 정도 역할만 해줄 수 있다면 어디 가서도 언제 어느 자리에서도 충분히 빛날 수 있는 배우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배우들의 모습이 첫 공보다 마지막 공연에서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점점점 발전이라고 얘기하기는 뭐 좀 그렇고 자기가 자기 모습을 찾아가는 것 같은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 작품이라는 게 우리 동료 배우들한테도 마찬가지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고 그래서 이런 작품에 함께 할 수 있어서 우리 친구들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여기 처음에 그 대명문화공장이라는 예스24시죠 지금? 맞나요?
네.
네. 대명문화공장에서 첫 공연, 비스티보이로 첫 공연을 하는데 다 진짜 숨졸이는 마음으로 공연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끝자리에서 앉아서 보고 있는데, 너 공연이었냐? 너도 보고 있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정전이 돼가지고 불이 안 들어오고 막 마이크 다 전기로 하는 거니까 막 관객들이 재밌게 보시다가 그 살얼음판 같은 느낌과 첫 공연, 처음 세상에 나오는 공연이잖아요.
맞네.
대표님이 옆에 공연을 진짜 안 보시는 분인데 종구야 망했다 <laughs> 이러는데 내가 망한 것 같고 진짜 그랬어요. 진짜 너무너무 속상해갖고 왜냐면 저희 준비 열심히 했고 그 공연이라는 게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쭉 가는 거거든요. 그게 어디로 갈지는 저희도 몰라요. 근데 이미 이상한 데로 가고 있으니까 얼마나 속이 상하겠어요. 그랬던 기억이 나 잊혀지지가 않네요. 그 첫 공연.
알렉스 노래 부르기 바로 직전에 끊겼어요.
맞아.
아직도 기억나요.
그리고 처음부터 다시 했잖아. 한 15분 정도 있다가, 그지?
네.
그렇게 시작한 우여곡절 끝에 시작한 저희 비스티 보이즈였는데 열심히 하다가 우리 작품 수정하고 재밌게 좋게 만들어서 또 없어질 위기에 있다가 그게 진짜 어떤 끈 하나 붙잡고 <laughs> 겨우겨우 올라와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그러고 있다 코로나 터지고 퐁퐁당 퐁퐁당 막 이렇게 앉으셨던 것 같아요. 거기에서 그 자리에서 진짜 우리 정말 열심히 공연하고, 그리고 오늘 마지막 10주년이라서 더 그런가? 이렇게 꽉 찬 객석에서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는 마음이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친구 말대로 저는 우리 동생들, 좋은 동생들 또 알아간 것 같아서 또 너무너무 기분 좋은 시간이었고, 우리 친구들이 여기에서 충분히 자기의 가치를 인정받고 충분히 빛났으니까 더 넓은 무대에서 더 좋은 역할로 자기가 원하는 자리에서 원하는 일을 원 없이 행복하게 그렇게 할 수 있는 배우들이 된 것 같아서, 이미 준비는 끝난 것 같아서, 성훈아, 상훈아, <laughs> 끝난 것 같아서 너무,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아쉽냐고? 그랬더니 다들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후련하게 웃으면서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 자리를 지금까지 이렇게 저희 비스티 자리를 빛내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이제 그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인사.
아, 마무리 멘트가 있네.
아니요, 마무리 멘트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